어, 먼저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가 AI 플러스 X 어, 포럼인데 저는 X가 이제 음악에 해당되는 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제 음악인데 제가 주로 공학적인 접근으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초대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주제가 Musically Intelligent Machine에 대한 것인데 이 얘기를 좀 쉽게 끌어가기 위해서 제가 영화 한 편을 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이거는 어, 여기 있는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B급 에스에프 영화 중에 어, 하나고요. 제가 사실 초등학교 때 어, 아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토요 명화라고 어, 부모님 주무실 때 몰래 봤던 영화 중에 하나인데 사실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됐던 영화기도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첼리스트인 여자 주인공이 있고 아래층에 사는 남자 주인공이 있고 그 중간에 컴퓨터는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건데요. 어느 날 남자가 와인을 컴퓨터에 엎지르게 되면서 갑자기 연기가 나면서 컴퓨터가 인공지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laughs> 이제 사람들하고 대화도 하고 음악도 연주하고 이제 그런 일이 가능하게 되는데 이제 위층에 있는 여성과는 뭐 이렇게 소리만 대화하면서 나름 그 세 두 명의 사람과 한 명의 컴퓨터, 하나의 컴퓨터가 이제 삼각관계를 이루는 그런 좀 황당한 얘기인데 B급 영화처럼 거기에 되게 재밌는 그 장면이 있고 그게 제가 어릴 때 저한테 되게 인상이 깊었나 봐요. 그래서 어 좀 계속 지금까지 관심을 가, 가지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 영화가 이제 musically intelligent한 machine이 뭔지를 잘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크게 이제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소리를 듣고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사실 소리라는 거는 그냥 공기 중에 그, 그 공기 중에 이제 진동일 뿐인데 그거를 어, 읽어드리고 그 진동에 있는 의미를 사실 파악하는 거죠. 그 의미, 음악적인 의미는 어떤 멜로디라든지 박자라든지 악보 형태의 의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이 이해하는 음악을 듣고 느끼는 어떤 장르라든지 어떤 감성이라든지 주로 그러니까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표현들, 악보 그리고 language로 표현되는 것들이 음악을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새로운 어떤 음악적인 컨텐츠를 만드는 것들, 즉 음악을 연주를 하고 또 작곡을 하고 하는 것들이 두 번째 요소가 아닌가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런 것들을 그냥 만들면 뭐 하는가, 그냥 재미로 하는가? 사실 음악의 발전을 보면 사실 기술에 따라서 우리가 음악을 이제 감상하고 연주하고 작곡하는 방식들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새로운 어, 어떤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 있겠다라고 어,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각각의 그 음악을 어, 작곡, 연주, 어, 감상이라는 세 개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연주 얘기를 먼저 어, 하겠습니다.
음악 어, 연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이제 소리를 듣고 어, 분석하는 것들, 주로 이제 어, 뭐 피아노 학원을 다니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청음이라고 하죠. 피아노 소리를 듣고 악보로 옮겨 적을 수 있는 어, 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연주하는 부분은 악보를 입력으로 해서 어, 어떤 표현을 가진 연주를 하는 것들, 단순히 기계적으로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감정을 실는다든지 템포도 바꾸고 셈여림도 조절하고 뭐 피아노 같으면 페달도 밟는 것들이 이제 그런 요소들이 되는데, 어, 저희가 어, 이쪽 관련해서 연구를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어떤 특정 연주자의 연주에 대해서 각각 노트의 연주 시간을 정확한 타이밍과 정확한 세기와 페달 위치를 정확하게 읽어서 그걸 어떻게 한번 재현해 볼까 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보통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악보가 다 있기 때문에 그 악보를 활용해 가지고 악보와 다르게 연주되는 것들의 그 차이점을 어떻게 분석해 볼까, 그거를 제대로 읽을 수 있다면 그 연주를 다시 한번 재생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림이 나와 있지만 입력은 어떤 오디오 신호고 거기에 저희가 neural network를 뭐 소위 이제 알엔엔을 써가지고 악보적인 정보를 얻고 스코어랑 같이 이제 alignment를 맞춰서 그런 여러 가지 연주 요소들을 <clears throat> 발견했는데요. 동영상으로 하나 보시면 여기 이제 보여드릴 어, 자료는 이제, 이제 요새 아주 이제 잘 나가는 피아니스트 조성전이, 조, 조성진이 이천십오 년에 쇼팽 콩쿠르 우승했을 때의 비디오, 유튜브 비디오인데요. 거기에는 연주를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실제로 연주 요소들을 다 추출을 하고 저희 랩에 이제 자동 연주 피아노가 있습니다. 이게 모터 컨트롤 되어 있는 장치라서 연주 정보를 주면 스스로 건반이 움직이면서 연주를 할 수가 있는데, 거기 연주를 시켜서 어, 그러니까 얼만큼 그 체보가 잘 됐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한번 보시죠. 사실 여기 있는 소리는 원래 있는 오디오 소리가 아니고 저희 랩에 있는 피아노에서 연주된 소리를 지금 더빙으로 맞춘 겁니다. 비디오랑 오디오랑 얼만큼 잘 싱크가 됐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요. 이게 이제 원본, 어, 오디오고요. 옆에 보시면 저희 연주를 읽어서 자동 연주 피아노에서 연주를 시키고, 어, 하는 장면이 나오고, 근데 여기 연구에서는 저희가 사실 페달을 detection하는 부분이 너무 사실 어려워가지고 페달 부분은 못했고, 그래서 저희 학생이 사실은 페달을 밟고 있고요. 저희는 항상 이제 포장하기를 건반은 조성진이 연주하고 페달은 저희 학생이 밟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재밌는 게 이제 이런 연주를 분석해서 새로운 음악 컨텐츠를 만드는 시도가 이미 어, 한 십 년 전쯤에 미국의 젠프라는 회사가 그 이후에 이제 스타인웨이라는 피아노 제작 회사로 어, 이제 인수가 됐는데, 어떤 시도를 했냐면 이미 이제 돌아가신 피아니스트들, 어, 뭐 글렌 굴드라든지 라흐마니노프는 유명한 작곡가기도 했지만 피아니스트기도 했고요. 이분들의 옛날 엘피 앨범들에서 연주 요소들을 다 추출을 해가지고 그 지금 있는 이제 좋은 레코딩 기술과 좋은 피아노로 다시 연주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앨범을 만들었고, 이게 이제 아마존 가서도 사실 지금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옛날 엘피 앨범 이런 것들은 오디오 퀄리티도 안 좋고 그렇지만 다시 이제 일종의 환생을 해가지고 연주하는 것처럼 하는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되었다는 거고요. 최근에 했던 연구는 저희가 어 이게 입력도 일종의 심볼 데이터고 시퀀스 데이터고 출력도 시퀀스 데이터이기 때문에 일종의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인데, 거기서 많이 요새 쓰는 것 중에 이제 역시 이제 알엔엔을 많이 쓰고, 저희가 적용했던 거는 이제 음악 같은 경우에는 되게 구조적인 사실은 데이터, 시퀀스 데이터거든요. 각 노트가 있지만 아까 템포 말씀을 아까 하셨는데 비트가 있고 어떤 어, 마디가 있고, 그래서 구조적으로 상당히 이제 잘 짜여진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구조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알엔엔 아키텍처에 어, 어떤 계층적인 방식으로 구현을 해가지고 최근에 연구를 발표를 했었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악보를 주고 그냥 기계적으로, 정말 기계적으로 아무런 감정 없이 그대로 친다면 어, 딱딱하게 들리겠지만 저희 모델링을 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그냥 딱딱하게 연주를 한 거고요. 되게 이제 미세하긴 하지만 템포가 조금씩 바뀌고 이제 셈여림도 조절하는 것들을 들으실 수가 있죠. 훨씬 더 듣기 좋게 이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 에이아이 어, 피아니스트가 소리를 듣고 또 연주를 표현할 수 있으면 저희가 이제 아까 영화에서 봤듯이 사람이랑 같이 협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연구에 좀 목표기도 한데 이미 이제 그 일본에 있는 야마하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고, 사실 베를린 필 오케스트라의 단원들하고 상당히 훌륭한 데모까지 이제 만든 게 최근에 있는데, 어, 한번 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실제로 공연을 한 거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저 뒤에 피아노가 보이는데 피아니스트가 없고 혼자 이제 연주를 하고 있고, 예, 사실 저게 되게 재미있는 또 좀 이슈를 던지는 것 같아요. 저희 피아노가 혼자 움직이면 사람이랑 interaction 할 때 되게 귀신 같거든요. 근데 사람은 그걸 보고 진짜 뭔가 움직이는 제스처 이런 게 보여야지 큐를 주고받으면서 타이밍도 맞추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고 해가지고 결국에 약간 보완책으로 만든 게 이제 스포트라이트 띄워가지고 그림자로 움직이게 하면 그래도 그 사람들이 사람 연주자들이 좀 편하게 연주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에이치씨아이 문제도 여기 이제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이제 음악 감상 쪽인데요. 잠깐 백그라운드 얘기를 드리면 뭐 지금은 누구나 다 스트리밍 서비스로 이제 음악을 듣고 있고 이제 그러면서 어떤 음악 그 카탈로그 볼륨이 상당히 커졌는데 해외에 이제 잘 알려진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에는 약 사천만 곡 정도의 곡을 스마트폰에서 언제라도 액세스할 수가 있고 하루에도 이만 개의 신곡이 나온다고 해요. 약 이십억 개의 어, 플레이리스트가 이미 만들어져 있고 지금은 또 훨씬 많고요. 국내에도 뭐 벅스뮤직도 비슷한 수, 아, 제가 잘못 적었는데 사천만 개예요. 공이 하나 빠졌는데 아, 되게 중요한 숫자인데. 그리고 유튜브도 많은 음악적인 컨텐츠가 있고 그래서 어, 음악을 감상하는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고 또 음악 듣는 디바이스들도 뭐 지금은 에이아이 스피커를 포함해서 많이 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음악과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어떻게 잘 매칭시킬지, 그 많은 음악 중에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도 있겠지만 안 그런 음악도 있고, 그래서 추천을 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됐는데 결국에는 이제 음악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뭐 장르, 무드나 어, 멜로디, 하모니 같은 음악적인 요소랑 내가 가진 취향과 어떤 감상 어떤 방식들을 어떻게 잘 매칭시켜가는 문제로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추천 방식이 있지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은 음악 콘텐츠를 직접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듣고 그것을 장르라든지 무드라든지 어떤 태그로 분류를 해가지고 각 곡들을 태그의 어떤 벡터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 벡터들의 유사도를 이용해서 어, 어떤 재생 목록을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고 하는 식으로 어, 접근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은 다 이제 딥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입력이 어떤 waveform이고 딥러닝을 통해서 어, 장르나 무드를 분류하는 식으로, 그래서 사실은 이미지 분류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연구가. 어, 특히 이제 waveform 같은 경우는 spectrogram이라고 해서 이미지처럼 투디를 표현해서 어, 하고 있는데 어, 보통 음악 같은 경우에는 태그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되겠죠. 장르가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어, 무드, 무드도 여러 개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multi label classification problem이라 볼 수가 있는데 어, 문제는 이제 이 레이블들이 되게 좀 noisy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되게 ambi, ambiguous한 것들. 최근에 이제 흥행했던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장르를 분류할 것인가 되게 복잡하죠. 중간에 곡도 계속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뭐 어떤 주관성들, 사람들마다 어떤 무드, 특히 되게 편안한 음악이라고 하면 이게 뭐 템포가 느린 건지 보컬이 들어간 건지 뭐 여러 가지 좀 요소들이 있는데 개인별로 어떤 해석하는 차이가 다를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까라는 게 좀 현실적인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접근했던 방식이 좀 객관적인 데이터를 하나 이용해 보자. 결국에는 우리가 선곡을 한다는 거는 비슷한 음악, 음악을 가진 데이터들의 어떤 embedding space를 학습을 하는 것이고, 그것만 잘 할 수 있으면 비슷한 음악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직접적으로 tagging을 하는 것, 그 모호한 태그를 이용하는 것들이 아니라 좀 객관적인 정보를 이용해 보자. 그래서 각 곡에 달려있는 아티스트는 당연히 객관적인 정보잖아요. 음악이 나오면 이거는 아이유가 불렀고 뭐 저기 거미가 있고 아티스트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 보자. 그래서 여기서 만든 것들은 입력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만든 건 이제 Siamese 네트워크라고 불리는 것이고, 어, 입력이 다른 어, 네트워크이지만 파라미터는 똑같은, 그래서 각 다른 입력에 대해서 동일한 네트워크로 특징을 추출하고 그 특징들의 어떤 유사도를 이용해서 학습을 하는 방식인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앵커가 있고 positive, negative example이 있는데, 이제 앵커가 아이유고 positive는 같은 아티스트로 두고요. 그래서 두, 두 아티스트 간의 feature space는 가깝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아이유 negative는 아이유가 아닌 아티스트를 어, 랜덤하게 저희가 골라가지고 어, 이 두 feature space는 다르다라고 어, 멀다라고 이제 objective function을 정의를 하는 거죠. 그렇게 어, 학습을 했더니 제일 마지막 어, hidden layer의 feature space를 투디로 봤더니 비슷한 아티스트끼리 어, 묶이더라. 같은 아티스트는 같이 clustering 되고 좀 다른 아티스트지만 장르가 비슷한 것끼리 비슷하게 있더라. 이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저희가 국내 데이터도 해봤더니 query를 뭐 들국화로 했더니 들국, 비슷한 space에 있는 아티스트가 뭐 동물원, 어, 김현식, 유재하 이런 사람들이 되더라라는 재밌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거 이 연구는 그 네이버 뮤직 서비스 팀과 같이 이제 협업, 협업을 했었고요. 이제 그 이유는 저희가 음원 데이터를 저희가 학교에서는 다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회사랑 협업이 필수적이었고요. 그 결과가 좀 이제 잘 나오고 해서 지금 이제 바이브라는 그 음원 서비스를 최근에 좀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 몇 개 음악 추천 서비스로 지금 이제 들어가서 서비스가 되고 있고요. 또 다른 이슈를 말씀드리면 보통 그 이미지 classification도 마찬가지지만 음악도 마찬가지인데 그 사용할 수 있는 태그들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뭐 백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 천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로 볼 수, classification 문제로 볼 수가 있는데, 사실 궁극적으로는 음악을 어떻게 사람들이 듣고 느끼는 바를 다 language로 표현할까? 근데 그 단어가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쓸 수 있는 모든 단어를 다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그래서 어떤 fixed dictionary로 음악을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풍부한 방식으로 음악을 annotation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 이미지 classification에서 많이 쓰는 이제 zero-shot learning을 이용해서 저희가 해봤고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어, 트레이닝 할 때 보지 않았던 태그에 대해서도 레이블에 대해서도 이제 prediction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샷을 한 번 또 학습할 때 받지 않더라도 예측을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다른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제 side information이라고 부르는데 어, 여기서는 저희가 각 음악 장르를 분류하는 문제고 거기에 각 장르에서 주로 쓰이는 악기들을 미리 다른 어, 어떤 위키피디아라든지 다른 어떤 literature를 통해서 얻고 이걸 이용해서 어, 학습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태그를 바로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그 side information을 이용해서 각 태그들을 약간 소위 말하면 attribute space, word들의 embedding space로 매핑을 하고 오디오 embedding space랑 같이 그 embedding space 상에서 어, 학습을 시키는 어, 방식이고요. 그래서 그런 학습을 하고 나면 새로운 음악이 들어왔을 때 어, 텍스트 속에 있는 embedding space가 결과가 나오고 거기에 제일 맞는 가까운 장르를 그 side information을 이용해서 찾을 수 있는, 그래서 학습을 할 때는 팝이랑 이디엠만 썼지만 예측을 할 때는 어, 전혀 사용되지 않은 synth-pop 같은 어, 장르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게 기본적인 아이디어고요. 근데 이걸 확장하게 되면 소위 이제 엔엘피에서 많이 쓰는 word embedding, 어, word vector나 뭐 GloVe 이런 것들 써가지고 어떤 태그 장르 데이터들을 그 space에 다 매핑을 시키고 저희가 학습을 하게 되면 어떤 음악이 들어오더라도 그 space 상에서 word space 상에서 prediction을 하기 때문에 되게 rich한 단어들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그걸 이용해서 저희가 했던 게 소위 이제 Google for Music이라는 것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구글처럼 어떤 단어를 집어넣더라도 거기에 해당되는 음악을 이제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데모를 만들어 봤는데 이제 화창한이라고 임의의 단어를 집어넣었을 때 정말 화창한 분위기가 나는 어, 음악들이 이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우울이라고 했더니 이제 우울한 음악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요. 기타를 넣었더니 실제로 기타가 들어가는 음악들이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이제 원하는 음악들을 조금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분위기에 맞게 어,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 꼭지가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죠. 예, 그 음악을 이제 만드는 분야입니다. 제가 음악 작곡이라 안 하고 사실 making이라고 하는 이유는 음악 만들 때 작곡도 하지만 편곡도 해야 되고 레코딩도 해야 되고 악기도 골라야 되고 상당히 그 파이프라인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묶어서 music making이라고 얘기를 해봤고, 이쪽 부분은 저희가 lab에서 연구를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서 별로 보여드릴 거는 많지가 않아서 다른 사람 연구를 주로 이제 가져왔는데, 사실 작곡, 자동 작곡 연구는 이제 컴퓨터 음악 분야에서 아주 오랫동안 어, 되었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연구 중에 하나가 천구백팔십 년, 팔십 년대 이미 어, 데이비드 코프라는 분이 어, 어떤 스타일 모방 기반의 작곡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만 들려드리면 이 곡은 어떤 작곡가를 모방해서 만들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뭔가 아닌 그런 곡들이 지금 나오거든요. 예, 바하의 곡들을 다 분석을 해가지고 바하랑 비슷한 음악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연구를 이미 오래전에 했었고요. 어, 사실 이러한 자동 작곡 연구가 이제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하면서 최근에 다시 어, 드러나기 시작했고, 요새 또 중요성이 대두된 것 중에 하나가 그 사람들이 이제 유튜버들처럼 일 인 미디어 시장이 이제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런 동영상 컨텐츠를 만들 때 그 백그라운드 음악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조회수가 높은 인기 있는 어, 영상들을 보면 우리가 자세히 듣지는 않지만 뭔가 배경이 깔려 있어가지고 무드를 조성하는 그런 영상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제 컨텐츠 제작자 입장에서는 어, 그게 이제 copyright 문제가 있고, 기본적으로 다른 음악들을 시중, 그러니까 보통 대중음악들을 쓰게 되면 어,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어떤 음악을 찾아야 될지 또 그런 검색의 그런 문제가 있는데, 최근에 나왔던 서비스 중에 하나는 주크덱이라는 데는 음악 장르를 고르고 무드를 고르고 길이를 고르면 즉석에서 바로 곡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이미 이제 몇 년 전부터 하고 있고요. 어, 되게 재밌는 거는 사실 음악 연구는 어, 주로 뭐랄까 학교를 중심으로 많이 발전을 했었고 인더스트리에서는 크게 관심을 가지지 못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구글, 뭐 페이스북 아니면 오픈 에이아이 이런 데서도 음악 관련 연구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개인, 개인적으로 되게 고무적으로 생각하는데, 구글에서 최근에 어, 몇 년 전에 사실 시작한 마젠타라는 프로젝트가 이런 음악 생성, 어, 창작을 어떻게 표방하는 연구고요. 제목을 보면 Make Music and Art Using Machine Learning. 사실은 에이아이한테 모든 걸 다 만들라라고 하기보다는 에이아이를 툴로 이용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좀 새로운 방식으로 어, 만들 수 있게 할 수 있을지 도와주는 그런 연구 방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시간 관계상 몇 가지 예를 어, 보시면, 뭐 제일 좋은 거는 마젠타 홈페이지 가가지고 데모를 보시면 되는데, 멜로디 믹서는 두 멜로디가 있으면 두 멜로디 간의 중간쯤 되는 멜로디는 뭘까 자동으로 interpolation 하는 연, 연구고, 비트 블렌더도 여러 가지 비슷한 비트들을 마, 만들어 놓고 좋아하는 걸 찾을 수 있게끔. 어, 그래서 사실은 생성은 기계가 하고 음악에서 제일 중요한 평가는 이제 사람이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구조로 주로 되고 있고요. 또 새로운 소리를 합성하는 어, 작곡뿐만 아니라 어, 악기 소리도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는 연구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일 재밌는 게 어, 코코넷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구글 두들로 구글 두들로 한 두 달 전쯤인가 공개가 됐었고, 그날 이게 어떤 거냐면 멜로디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화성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어, 저, 저희가 이제 음악 공부를 할 때 제일 처음 화성법이라는 걸 공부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멜로디 라인을 주면 네 성부를 채우는 문제가 있어요. 이제 그 공부를 보통 많이 하는데 그걸 자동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일반적으로 화성법 공부할 때는 그 화성을 채우는 룰들이 뭐 열 몇 가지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룰 베이스로 하는 것들이 아니라 학습 방식으로 이용해서 구현을 했고요. 그날 이 구글 두들에서 멜로디를 입력한 사람의 숫자가 오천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discussion 거리로 제가 좀 생각을 해본 거는 사실 음악 분야에서 제일 어려운 좀, 점 중에 하나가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데이터를 액세스하는 부분인데 특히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이제 copyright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저작권 때문에 어, 이거를 연구에 사용할 때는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사실 연구를 나중에 공개할 때 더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어, 그래서 그 사실 협업이 필수적인데 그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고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회사라든지 아니면 어떤 실제로 음악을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기관인 이제 음악 이제 학교랑 또 좀 어, 같이 필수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에이아이 피아니스트 연구를 위해서는 이제 피, 다른 타, 타 대학 피아노과랑 같이 이제 협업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연주 데이터를 많이 받아야 되니까. 어, 그런 이슈가 있고, 사실 개인적으로 좀 관심 있는 게 뮤직 이제 education 분야인데 어떻게 어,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악기를 좀 쉽게 배울 수 있게 할지, 노래를 쉽게 잘 부르게 할지, 또는 이제 음악 만드는 것들을 도와줄 수 있지. 사실 그 카이스트에는 많은 음악 동아리들이 있거든요. 연주 동아리는 상당히 많고 작곡 동아리도 많이 있는데 이런 동아리 학생들이랑 좀 잘 어, 협업을 해서 또는 이제 테스트 베드로 써서 같이 이제 연구를 하게 되면 에이아이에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음악도 좀 더 카이스트다운 방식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